네, 안녕하세요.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 네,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네, 아, 오늘 금요일 늦게 출근했고요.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그 이제 오월 달부터 보험료가 많이 오른다고 다들 알고 오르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저도 그렇고, 그 제가 며칠 전에 영상 올렸던 그 보험이 앞으로 이제 대리운전 보험이 보장이 뭐 일억에서 이억으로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자차도 뭐 삼천에서 일억 이렇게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어, 사고 났을 때 자차는 렌트가 안, 됐, 안 됐었잖아요. 근데 이제 렌트가 가능하게 이렇게 특약으로 넣는 그런 대리운전 보험이 이제 금융감독원에서 이렇게 시행하라라고 이렇게 뭐 지시가 내렸다고 해가지고 지금 일부 보험사에서는 뭐 전면적으로 다 시행하는 보험사도 있는 것 같고 한데요. 제가 그래서 사무실에 문의를 해봤습니다. 근데 사무실에 문의를 해보니까 보험사마다 다 틀린데 그 소속사 사무실에 와 계약된 보험사마다 다 틀리답니다. 그래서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기사님이 원하시면은 그거를 이렇게 들어주는 방향으로 하겠답니다. 그러니까 보장 금액을 올리고 특약을 넣고 하는 거를 기사님이 원하시면 해주는데, 만약에 그거를 다 포함하면은 부담해야 될 금액이 한 월 이만 원? 이만 원 정도, 그리고 하루로 치면 한 칠백? 네, 그 정도 칠백 원 정도 이렇게 더 내고 보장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어, 일괄적으로 다 올리면은 아마 불만이 많죠. 저도 저 자신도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, 자기 차 렌트비 보상되는 거는 자차 렌트비, 자기가 운전한 차에 그 차주의 렌트비를 대리기사가 부담해야 될 필요는 없거든요. 근데 그 뉴스에 나온 내용을 보면은 그걸 마치 대리기사가 당연히 보상을 해야 된다는 그런 뉴스가 나와서, 그러면 특약으로 그 대리기사님들이 자차 렌트비 특약을 넣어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. 어, 뭐 재판을 해도 대리기사가 꼭 백 퍼센트 다 물어줘야 될 그런, 어, 렌트비 그런 거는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꼭 특약으로 넣으실 분들은 혹시라도 모르니까 특약으로 넣으실 분들은 특약으로 다 가입할 수 있답니다. 네. 갱신되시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거라 앞으로도 차후 갱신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저도 좀 갱신될 건데 그 갱신되는 분들이 그걸 선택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특약으로 넣을지 아니면 보장금액을 높일지. 만약에 높-, 높이거나 특약을 두면 기사님들의 부담금이 높아진다. 그래서 맥시멈으로 잡으면 보통, 보통, 아, 맥시멈이 아니고 보통, 어, 한 이만 원 정도 더, 월 이만 원 정도 더 내고 보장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 네, 참고하시고요. 이게 뭐 그 소속사마다 다 틀릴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보험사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뭐, 뭐 싸다 비싸다 이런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떻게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. 출발! 네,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육 분, 여기 봉담 그대가 일 단지입니다. 네, 와우리고요. 어, 예, 고객분께서 커피를 하나 주셨네요. 야, 핸드폰 찾아줬다고 핸드폰을 잊어버리셔가지고 제가 전화를 해서 찾아드렸습니다. 네, 블랙 잘 마시겠습니다. 어, 저는 여기서 여기 남부씨씨가 있어서, 어, 남부씨씨 근처에 건륭인가 뭐 그 무덤 앞에 안영동 먹자가 있잖아요. 고깃집 많은, 네, 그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도 콜이 나오는데 여기는 좀 삥콜이 많죠. 네, 이동하겠습니다. 네, 금요일인데 뭐 중부 타고 광주 화성, 광주 봉담 고속도로 제외각 타고 오니까요 한 시간 조금 더 걸렸네요. 네. 차가 거의 뭐 안 막힌 것 같은 스트레스는 좀 덜 받았습니다. 네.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구 분, 여기는 동탄 반도유보라 칠 차, 네, 아파트입니다. 금방 왔고요. 어, 저는 여기서 동탄역이랑 가까운데 반대편이어서, 어, 동탄역이나 아니면 반교리 아니면 뭐 금강 펜테리움 아이엑스, 아이엑스? 예, 아이엑스 쪽 기흥, 기흥 아이씨 쪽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무튼 어플 켜봐서 아, 좋은 콜 있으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동탄역 쪽으로 가면서 이, 이동하겠습니다. 네, 결국은 아, 옛날 버릇처럼 반교리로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갈만한 데가 반교리, 만만한 데가 반교리. 네, 기사님들이 좀 적은 곳이죠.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여기 반송동 노작공원에서 영등포 갔다가 망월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지금은 뭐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가다 보면은 아마 차가 뚫릴 겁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삼 분. 여기는 황산사거리 옆에 더샵 자이 아파트입니다. 네. 저 여기 황산사거리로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는 미사 센터미즈 뒤에입니다. 좀 쉬어야겠습니다. 와. 네, 여기 황산사거리 하남 회센터에서 정릉 갔다가 고양 성석동 가는 게 육만 원짜리가 떠 있는데요. 어, 경유 있는 거 더 이상 못 하겠네요. 시간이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걸로 나오는데 저는 그냥 의정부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의정부로 이동하겠습니다. 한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, 같으니까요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십팔 분. 여기는 의정부 가능동 이편한 세상입니다. 녹양 힐스테이트. 예. 아, 힐스테이트 옆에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. 예. 와, 오늘 휠 실을 데가 없어가지고 기압, 기압을 넣었습니다. 기압. 와. 이야. 예, 손님, 손님분께서 되게 안쓰러워 하시네요. 아, 하마터면 포기할 뻔했습니다. 자리가 없어가지고. 어, 지금 부천 가는 게 하나 떠 있고요. 여기는 가능, 녹양동 같은 가능동. 네, 녹양동 같은 가능동. 저는 가능동, 가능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. 와, 여기 의정부동 시시가지 오니까 가능동에서 성남 고등동 가는 게 오만 원짜리 뜨네요. 와, 삼십 분이면 가는데. 어, 싸움 났나 보네. 와, 또 한 시간 의정부 와서 한 시간 대기하고요. 어, 상계동 가는 거 잡았는데 카카오 콜인데 콜마너로 잡았습니다. 네, 상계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칠 분. 여기는 당고개, 당고개 상계동입니다. 네, 당고개 역에서 좀 많이 올라왔고요. 지금 여기 좀 많이 내려왔습니다. <laughs> 저 여기서 상계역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기 깊숙이는 또 처음 들어와 보네요. 이야, 여기가 삼사동사무소, 상계동 삼사동사무소. 여기가 당고개역. 네.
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뭐 상계동에 왔으니까요. 토요일은 좀 일찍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금요일날 보니까 낮에 좀 콜이 조금 있던데 내일 또, 어, 오늘이죠. 열두 시 넘었으니까. 날씨가 푹하니까 낮콜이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내일하고 모레 여름 날씨, 초여름 날씨라고 그러네요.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저는 내일 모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 보험 관련해서는 또 추가적으로 얘기가 나오면은 그 확인해 가지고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 안전! 감사합니다.